안녕하세요. 골프맨 조윤성프로입니다. 여러분, 지면 반력 연습은 잘하고 계신가요? 정말 중요합니다. 이번 겨울에 지면 반력만큼은 꼭 정복하셔서 내년 봄이 되고 다시 라운딩을 하실 때 훨씬 더 비거리 면에서 방향성 면에서 성장한 나 자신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지면 반력을 쓸 때 힙이 앞으로 나가면 안 됩니다. 백스윙 후 전환 과정에서 왼쪽 무릎을 스쿼트를 했는데요. 여기에서 왼쪽 다리를 강하게 펴면서 지면 반력을 사용하겠죠. 만약에 그때 이런 식으로 지면을 디디고 일어나게 되면, 왼쪽 다리를 뻗게 되면 아랫배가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보고 있죠. 정면을 볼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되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힙이 앞으로 이렇게 밀려 나오면서 공간이 없어지고 자세가 일어나죠. 얼리 익스텐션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배가 앞으로 나와서 배치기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자세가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topping이 일어날 수도 있고, 여기 팔이 지나갈 수 있는 공간이 없어졌기 때문에 shank가 난다든지 하는 여러 가지 다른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셋업 자세에서 벽이 뒤에 있어서 힙이 벽에 닿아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백스윙하는 과정에서도 힙이 떨어지면 안 되겠죠. 벽에서 전환 과정을 거쳐서 공을 치고 팔로스루를 할 때에도 여기 벽이 있다라고 생각했을 때 여기에 힙이 벽에서 떨어지면 안 되죠. 그래서 지면 반력을 쓸 때 백스윙을 한 다음에 지면을 디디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힙을 이렇게 뒤로 돌리면서 왼쪽 다리를 뻗을 때 힙이 충분히 뒤로 가면서 벽에 계속 닿을 수 있도록 그렇게 지면 반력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만약에 지면 반력을 쓴다라고 해서 백스윙을 하고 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다리를 뻗으면서 일어나게 되면 힙이 심하게 앞으로 밀려 나오면서 공간이 없어지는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지면 반력을 사용할 때는 백스윙 전환 과정에서 굽혀진 왼쪽 무릎을 펼 때 강하게 펴면서 힙을 확실하게 돌려서 이런 식으로 팍! 팍! 팍!
팍 돌리셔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힙이 좀 높아지는 느낌이 나고 처음에 힙이 닿아 있던 벽을 왼쪽 힙이 여전히 닿도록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서 공간을 살려야 합니다. 이때 앞으로 나가고 있을 때 오른쪽 다리가 좀 더 뻗어주면 되는데요. 지면 반력을 사용할 때의 오른쪽 다리의 역할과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백스윙 전환 과정에서 왼쪽 무릎으로 스쿼트를 했죠. 여기에서 축이 왼쪽 다리 형성이 되기 때문에 왼쪽 다리를 뻗으면서 왼쪽 힙을 돌리면서 아랫배가 앞으로 나가는 이 동작을 할 때에 뒤에서 오른쪽 다리가 이렇게 옆으로 차주는 느낌으로 동작을 해야 되죠. 그런데 만약에 왼쪽에서 먼저 동작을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오른쪽에서 오른쪽 다리가 먼저 이렇게 차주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회전이 되지 않고 배치기를 하면서 정말 얼리 익스텐션이라고 해서 일어서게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죠. 아니면 오른쪽 다리가 회전이 자기가 하는 것이죠. 오른쪽 다리에 축이 있는 것이 아닌데 마치 축인 것처럼 오른쪽 다리를 이렇게 돌려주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체중 이동도 안 되고 회전도 안 되고 그리고 팔이 지나갈 수 있는 공간이 없어지는 문제가 생기게 되겠죠. 그래서 반드시 오른쪽 다리를 사용할 때는 왼쪽이 먼저 출발하도록 기다렸다가 보시는 것처럼 왼쪽 무릎을 펴주면서 강하게 펴야 되죠. 왼쪽 힙을 돌리면서 아랫배를 앞으로 내밀 때에 그때 오른쪽 다리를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차주는 것이죠. 다시 보시게 되면 왼쪽에서 먼저 동작을 시작하죠. 왼쪽 다리를 펴면서 힙을 돌리면서 아랫배가 앞으로 나갈 때에 그때 오른쪽 다리를 이렇게 뻗어주는 느낌으로 하시게 되면 오른쪽 다리를 통해서 보다 추진력을 얻게 되고, 그리고 오른쪽 다리를 뻗어준다고 생각을 하지 않았을 때는 이런 식으로 불필요한 동작을 할 수도 있는데 오히려 지면 반력을 사용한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보다 정확한 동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보다 정확한 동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공을 칠 때에 왼쪽 다리를 펴주면서 왼쪽 힙을 돌리면서 아랫배가 목표물을 가리키도록 하면서 앞으로 쭉 밀어주는 이 동작은 마치 세 가지 동작이 하나의 동작인 것처럼 공을 칠 때마다 팍 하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셔야 할 골프에서 꼭 있어야 될 중요한 동작이고요. 여기에서 이 동작, 세 가지 동작이 하나의 동작인 것처럼 이 동작을 하실 때에 오른쪽 다리가 이렇게 뻗어주면서 차주게 되면 보다 확실하게 하체 동작, 지면 반력을 사용하는 동작을 만들 수가 있겠죠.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참고하셔서 지면 반력 확실하게 정복하셔서 정말 최고의 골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